먹자. 한 개만 먹고 가자 이제.
두 개.
오케이, 두 개, 오케이. 두 개 고르세요.
엄마는 왜 안 먹어?
엄마는 안 먹어요.
엄마 귤까지 안 먹어.
응, 엄마 귤도 안 먹을래.
왜 뭐야?
같이 먹고 싶어? 그럼 엄마 하나 골라서 줄 수 있어?
자, 엄마 두 개.
<gasps> 그럼 두 개, 두 개 더하면 몇 개야?
네 개.
그렇지. 줘?
오,
어, 우주야. 그러면은 네 개에서 한 개를 빼면 몇 개야?
네 개.
먹자.
하나, 근데 이건 입, 이건 눈 같아.
어, 눈 같아?
<laughs> 얼굴 모양 같지?
잘 먹겠습니다.
잠깐만 먹지 마시고 이렇게 이건 입, 이건 눈, 이건 코야.
아, 고마워.
지금 엄마 호두 간식을 장난친 거 아니야. 그냥 귤은 동그래서 공 같아도 한번 그린 거야.
알았어. 동글동글.
봐봐, 동글동글하잖아.
맞아. 동글동글하면 떼굴떼굴 잘 굴러가.
똥똥똥똥똥
귤 뜯어줘, 뜯어주지 마.
똥똥똥
줘.
똥똥똥똥똥
동동 동동동.
똥똥똥.
아야, 아야. 너 9시 다 돼가. 얼른 먹고 가야 돼.
9시 뭐 하는 거야?
9시는 유치원 가는 시간. 유치원은 9시까지 가야 되거든. 늦으면 지각.
늦으면 네가?
지각? 지각하면 안 돼. 시간 맞춰서 가야 돼. 약속을 잘 지켜야 돼.
잘 안 지키면 어떡해?
잘 안 지키면 안 되지. 엄마가 우주한테 우주야 이거 먹고 텐텐 먹자 했다가 텐텐 그냥 안 줄래 이러고 약속 안 지키면 우주 속상해 안 속상해?
저기.
응. 그래서 약속은 잘 지키는 거야. 오늘 귤 몇 개 먹을 거예요?
엄마 왜 머리가 왜 이렇게 길어?
엄마? 엄마는 머리가 너무 길어. 우주는 왜 이렇게 머리가 짧아?
아, 미용실에서 잘렸어.
아, 우주 머리 자르러 가야 돼. 엄마랑 아빠랑 우주랑 머리 다 잘라야 돼.
미용실 가서 잘할 수 있어?
오늘.
아니, 주말에. 주말에 머리 자르러 가자. 주말에 다 같이 가서 미용실 가서 머리 자르자. 누가 1등으로 자를까?
엄마, 근데 미행지 갔다 바로 집에 들어오지 말고 산책이랑 마트에서 산책도 하고 또 머리도 자르고 또 마트 가서 구경 좀 하자.
그래. 그러자. 그럼 좀 일찍 나가야 되겠다.
응.
그래, 그래. 좋아.
왜
밥도 먹고 오면 되겠다. 식당 가서. 우주 먹고 싶은 밥 있어?
또 마트도 가서 보면 되겠다.
좀 일찍 가면은 우주 마트 가서 물고기 볼 수 있겠다.
응.
맨날 늦게 가서 물고기를 못 보고 있잖아. 빼? 빼고 먹어.
얼굴, 그럼 다 물고기랑 먹을게요.
아, 거북이도 있겠다. 맞아, 맞아, 맞아. 새들도 있고.
근데 물고기만 없으면 다른 동물보다.
그러자. 좀 가려면 일찍 가야 돼. 내일 일어나서 일찍 미용실부터 갔다가 그 다음에 마트 가고 그러자.
오늘?
오늘? 오늘은 마트 가면은 오늘도 문 닫지, 우주야.
왜?
<laughs> 미주가 부른다. 에! 하고 부른다. 그 늦게 가면은 문이 닫혀 있어, 마트는.
이거 봐봐. 배같지, 배.
그러게. 물 위를 둥둥 떠다니는 배 같네.
이렇게 배가
뭐야, 그 마지막이야?
응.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응.
하나 더.
이거 우주 거야.
우주 거. 자.
우주도 하나 더 남았.
응. 이건 엄마 거.
이거 잠깐만.
엄마 두 개, 우주 두 개였잖아.
근데 엄마 어려운 아기 아니니까 엄마 우주가 쪼물쪼물만 해줄 테니까 못 가는 걸 엄마가 해.
알았어. 어른이니까 스스로 할게.
엄마 이제 엄마 애기야. 아, 애기야 얼음이야.
엄마 어른이야. 근데 우주는 어른이 아닌데 왜 이렇게 스스로 잘해?
혼자 가야지 얼음이지.
그럼 우주는 애기잖아. 왜 혼자 가?
어른이야?
응.
우주 어른이었어?
우주 5살인데.
아, 5살이라고 이제 귤을 혼자서 까먹는구나. 치카치카도 혼자 하고, 쉬야도 혼자 하고, 다 혼자 하고.
근데 껍질은 먹으면 안 돼.
역시 5살은 껍질을 안 먹어야 되는 것도 안 해. 미주는 아직 아가라서 그런 것도 모를 텐데. 우주가 알려줘야 돼.
아까 자꾸 하면 또 아가는 장난 안 치는 걸 몰라해.
그럼 아가는 잘 몰라. 그래서 아가가 어제 발로 우주 얼굴 빵빵 했지.
응.
근데 우주가 어떻게 했어?
가지 마.
응. 근데도 아가는 못 알아듣지. <laughs> 그럴 때 엄마한테 말해, 알았지? 엄마, 미주가 우주 오빠 괴롭혀요. 이러면 엄마가
엄마 애기 된 적 있지?
응?
엄마 옛날 옛날에 아기 됐잖아.
응. 어, 맞아. 엄마 아기 낳았지.
응.
아기 낳아서 엄마가 데리고 왔지.
근데 엄마도 아기 됐잖아. 며칠 동안.
어, 엄마 그랬어? 엄마가 아기가 됐어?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나 우리 할머니 집에서 봤잖아.
할머니 집에서 뭘 봤었지?
아, 사진.
아, 엄마 아기 때 사진.
응.
맞아, 맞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마 아기 사진 보여줬지.
응.
엄마도 아기였다가 이렇게 커진 거야. 우주도 원래 저렇게 미주처럼 저렇게 작았었어. 그랬다가 우주가 야채 먹고 김치 먹고 커졌어.
또 발도 미수만큼 했다, 또.
응, 미주만 했었어. 저렇게 작았다가 이렇게 많이 큰 거야. 5살이 돼가지고.
뽕!
천천히 먹어라.
도진다. 뽕!
안 돼, 폭탄이야.
응.
이거 먹고 이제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고 텐텐 텐텐 먹고 그다음 뭐 하지?
도진다. 뽕! 양말.
맞아, 양말도 신어야지. 왜 이렇게 똑똑해? 잠바도 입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제 유치원을 가지. 슉슉슉슉. 걸어서 가는 거야. 뛰면 안 돼.
중요한 거 있잖아. 신발 신어야지.
아, 맞네, 맞네. 옷 입고 양말 신고 신발을 신어야지 밖에 나갈 수 있잖아. 역시 5살은 진짜 모르는 게 없는 것 같아.
어, 미주 가자, 가자.
나 또 중요한 거 있잖아.
뭔데?
어, 유치원 가방 메고 가야지.
아, 맞네, 맞네. 가방이 중요하잖아. 가방에 우주 물통도 있고, 밥 먹는 숟가락도 있고 그러잖아.
응.
그래서 꼭 챙겨가야 돼.
또 젓가락도 있잖아.
맞아.
또 포크도 있고, 물도 있고, 바구니도 있고,
맞아.
마늘도,
칫솔도 있고, 치약도 있고.
또 컵도 있고.
가자, 가자, 이제.
물에 컵은 바닥에 쿵쿵 하면 안 돼, 이렇게.
맞아, 위험해요. 껍질 여기 하나에다 모으자. 모아, 모아.
어머, 근데 엄마는 이거 왜요?
엄마 하나만 먹었어. 어, 근데 이거 하나, 남은 거 하나 조금 먹을래, 우주?
음,
<laughs> 가자.